안녕하십니까, 박상호입니다. 나렌드라 모디 총리가 모스크바를 방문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을 만날 예정이라고 크렘린이 밝혔습니다. 푸틴 대통령의 외교정책 보좌관 유리 우샤코프에 따르면 정확한 날짜는 양측이 공동으로 발표할 것이기 때문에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앞서 인도 신문 더 트리뷴은 모디의 방문이 7월 8일로 예정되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2023년 12월 자이샨카르 외무장관의 러시아 방문 당시 모디 총리를 초청했습니다. 인도는 우크라이나 분쟁을 거치면서 러시아와 강력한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2023년 무역액은 급격히 증가해 기록적인 650억 달러에 이르렀습니다. 이는 주로 인도의 석탄, 석유 구매에 힘입은 것입니다. 모디의 이번 방문은 그가 3연임에 성공한 이후 미국이 뉴델리에 접근하고 있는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다. 모디가 취임한 지 며칠 후 미 국가안보보좌관 제이크 설리번은 인도로 날아가 민감한 기술이 소위 우려 국가로 유출되는 것을 방지한다는 것을 포함한 여러 계약에 서명했습니다. 다분히 러시아를 겨냥한 것입니다. 인도는 이른바 균형 외교를 하려 하지만 그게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러시아와 친하긴 하지만 미국의 압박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모디는 오는 10월 12일부터 24일까지 러시아 카잔에서 열리는 브릭스 정상회담을 앞두고 러시아와 관계를 잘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쿼드 회원국인 인도는 6월 브릭스 외교부장 회의에 결석했고 상하이 협력기구 연합선언에도 서명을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6월 17일 제이크 설리번이 방문했을 때 모디는 인도와 미국의 협력이 전 세계를 복되게 할 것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따라서 브릭스 안에서 인도의 스탠스는 좀 오해를 받기 쉽습니다. 그런데 오는 10월 브릭스 정상회담은 러시아가 의장국입니다. 현재 34개국이 가입을 신청한 가운데 러시아는 브릭스의 주도권을 쥐려 하고 있습니다. 6월 18일 러시아 외무장관 랴브코프는 중대한 발표를 했습니다. 이미 다른 브릭스 회원국과 합의한 사항이라면서 브릭스 가입 희망국은 모두 불법적인 일방 제재에 참여하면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브릭스 가입 희망국은 미국 편을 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브릭스 가입의 문턱을 높인 셈입니다. 그러니 러시아에 대해 제재를 하려고 기를 쓰고 있는 미국과도 원만한 관계를 가지려는 인도로서는 입장이 좀 곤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브릭스 창설 멤버인 인도의 입장이 지금 아주 얄궂습니다. 러시아는 지금 자기 페이스대로 브릭스를 아주 잘 이끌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6월 22일부터 26일까지 중국을 국빈 방문하고 있는 폴란드의 두다 대통령이 시진핑으로부터 큰 선물들을 받았습니다. 중국과 폴란드는 전면적 전략 동반자 관계를 강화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중국은 폴란드 상품이 중국 시장에 들어오는 것을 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신재료를 포함한 녹색 경제 부문에서 합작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 영역에서 서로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폴란드는 중국 자동차 브랜드 지리의 폴란드 내 공장 건설을 환영하는 입장입니다. 중국은 폴란드인들에 대한 15일 비자 면제를 일방적으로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정상회담에서는 우크라이나 의제도 논의됐습니다. 시진핑은 중국이 러우 분쟁에서 외교를 통해 평화를 조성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며 적대감을 고조시키거나 중국의 입장을 비방하려는 어떠한 시도에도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정상적인 중국 러시아 간 무역에 시비를 걸고 중국을 비방하는 사람들에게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시진핑은 우크라이나 분쟁을 러시아의 침략 행위로 규정한 집단 서방의 주장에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리고 나토의 유럽 확장을 분쟁의 주요 원인으로 규정했으며 다른 나라들에게 냉전 사고 방식을 버리고 대외관계에서 제로섬 게임을 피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